산, 바다, 섬을 잇는 국내 최초 사천바다케이블카, 국내 최고의 바다 노을을 볼 수 있는 바다 위 선상카페 씨맨스, 항구와 미쳐버릴 것 같은 낭만을 느끼며 신선한 해산물을 즐길 수 있는 리뉴얼된 삼천포 용궁포차까지 사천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야간 명소 Best 3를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경남 사천시 송포동 1342-1, 가장 먼저 찾아가야 할 곳은 바다 위 선상카페 씨맨스입니다. 맑은 날 바다 위 선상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통창비로 보이는 뻥 뚫린 바다를 느껴도 좋지만 씨맨스는 일몰뷰가 아름다운 카페로 저녁 해질녘 방문을 더 추천드립니다. 바다와 육지를 연결하는 다리에 불이 켜지고 걸어가는 사진 한 장만으로도 이곳을 찾을 충분한 이유가 되죠. 다리를 건너가다 문득 바다 위로 수줍게 얼굴을 붉히는 노을을 바라보면 아름답다라는 말 한마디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사진 찍을 수 있는 다양한 포인트들도 많고 넋을 놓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사천의 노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라 인기가 많은 곳이죠. 또한 씨맨스는 블루리본을 받은 카페이기 때문에 맛있는 음료와 디저트를 드시면서 여유롭게 전국 9대 일몰지 중 하나인 신안낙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붉게 물들어가는 노을을 즐겼다면 이번에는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해볼까요? 경남 사천시 사천대로 18 사천바다 케이블카는 바다와 산을 동시에 운행하는 국내 최초의 케이블카로 바다 또는 산으로만 운행하는 기존 케이블카들의 아쉬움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탑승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케이블카입니다. 특히 금요일과 토요일은 20시까지 운영하기 때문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사천의 야경도 함께 즐길 수 있어 더욱 인기가 높은 여행지죠. 케이블카를 탑승해도 좋지만 그저 바라만 봐도 낭만 충만한 곳이니 꼭 기억해두세요. 아름다운 일몰과 야경을 봤다면 이제는 허기진 뱃속을 달래볼까요? 경남 사천시 어시장길 114 용궁포차촌을 찾아가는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이뻐? 청널공원에 있는 청널문화오름 전망대인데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이 눈길을 끄네요. 바로 앞에 있는 방파제와 이어진 다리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올라가 봤을 건데 용궁포차촌 예약을 해놔서 올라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너는 다음에 꼭 한번 방문해볼게. 기다려. 삼천포항 바로 앞에 있는 용궁포차촌은 2024년 9월 5일 약 6개월간의 리모델링 공사를 거쳐 새롭게 오픈한 곳입니다. 용궁포차촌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적당한 유속과 플랑크톤이 풍부한 사천시 앞바다는 남해안 청정해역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각종 수산물들의 보고로 이곳에서 어획되는 활어와 수산물들은 맛있기로 소문이 나 전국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죠. 그럼 모든 배들이 모여드는 삼천포항 바로 앞에 있는 용궁포차촌 해산물들이니 얼마나 신선하고 맛있겠습니까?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전어, 쥐치, 뱅어회를 주문했는데 이게 3만원 완전 푸짐하죠. 선선한 가을바람에 바다를 옆에 끼고 제철 회와 소주 한 잔 곁들이니 어찌 좋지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신선한 해산물은 물론 노을과 야경까지 아름다운 사천에서 기억에 남을 예쁜 추억 만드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파파트래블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